아, 어쨌든 그 연이은 또 진짜 요즘 같은 시기에 참 그 사실 뭐 하는지도 모르고 사라지는 프로그램들이 너무 많아요. 그 정도로 경쟁이 너무 치열하기 때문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 나영석 PD와 함께 하면서 장르를 하나 만들었잖아요. 사실 나영석 PD하고 함께. 예.
근데 나영석 PD랑 저랑 처음에 윤식당을 이제 갔는데 갔다가 나오는 길이 이제 배를 타고 한 2시간 정도 육지로 나와서 비행기 타고 오는 건데 그 배에서 사실 둘이 그랬어요.
네, 네.
너 이 프로가 될 것 같냐? 제가 물어봤어요. 형 나도 잘 모르겠어 이러더라고 <laughs> 사실. 뭐야 이거 지금 이 프로그램의 컨셉이 뭐야 했더니 형, 나도 서울 가서 자세히 좀 잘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laughs> 이러더라고요 나영석이.
아,
어? 야 이건 이제 그만하고 너랑 나도 이제 뭐 끝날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얘기했어요. <laughs> 그랬는데 사실 윤식당이 사실 더 잘 됐거든요.
더 잘 됐죠.
근데. 예.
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나영석도 다 운이에요. 그러니까.